자, 송금쌤은 시작했습니다. 벌써 드로잉을 또 이렇게 신나이퍼 작가님 칼 가지고 지금 캔버스를 난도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난도질의 대가.
<laughs> 난도질의 대가 신나이퍼 작가님. 자, 의경쌤 안녕하세요. 초록TV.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디서 합니까? <laughs> 창원에는 비 많이 왔는데 저기 주모님 괜찮습니까? 아이고, 어디를 보고 그리길래 자꾸 이쪽으로 봅니까? 예? 이쪽에 저 자동.
나는 요 가려서 앞에 미루나무가 안 보여서 저걸 보고 그래.
오. 자, 오늘도 서울에서, 저기 서울이 아니지, 인천에서 그 인전을 하고, 예, 어제 오픈식을 마치고, 밤에 방금 전 말씀을 왜 한마디도 안 하십니까 오늘? 응?
힘이 떨어졌습니다.
뭐가 떨어졌다고요?
에너지가 떨어졌어요.
깡이 떨어지는가 보다. 주스해야 되겠네.
그래서 주스를 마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어.
말인지 글인지 국사진인지 세종대왕인지 구분을 좀 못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사과를 보고 그럴듯하다 그러면 그 진짜 사과는 좀 서운하잖아요.
방금 이해가 안 됐어.
저도 이해가 안 됐습니다. <laughs>
특이하네요. 이게 그냥 이해하는 게 아닌데 그냥 잘 알아듣는 건데.
오늘 갑자기 그림을 그리기 시작. 이것도 이렇게 칠을 했어? 이게 구름이 되죠.
야, 그래도 우리가 라이브 하는 중에서 최고 조용한 속에 산다.
네. 아, 그래요. 뭐가 없어. 소리가 안 나고.
그 띠띠 소리밖에 없는
응, 응.
라이브 중에서 최고 조용하다. 우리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려요.
아까 장례식장을 지나와가지고 지금 시원하네.
그거와는 관계없다. 말로 좀 이상하게 붙이지 마세요. 장례식장 이런 장자 쓰지 마세요.
음식을 표를 안 내서 그렇지.
특히 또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런 분들이
응.
개성이 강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의 날씨에 맞춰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기상 캐스트 화가네.
예. 오늘의 날씨. 진천군 백곡천.
응. 계속 전자음 같은 거 띵띵 하는 소리가.
나는
응.
내 차는 아닌데.
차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저 멀리서 들리는
경운기 같은데 뭐
그 밭에서 일하는
밭에서 뭐
농사일하는 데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새들이 막 과수원 뭐 이렇게 열매 쪼아
뒷바꿔 할 때 쓰는.
음, 어,
먹지 말라고 이렇게 화약 한 번씩 터뜨리고 소리 내고 하듯이 그런 건가?
그거는 미안하지만 그건 아닌 것 같고.
이게 물살에 의해서 다 넘어져 버립니다.
예. 소리 다 나오죠.
예. 눕혀야 됩니다. 눕혀야 되면서. 뭐 어느 나라 파입니까? <laughs> 개파도 아니고.
소음의 영향으로.
밤이 아니고 낮에 하니까 좀.
내가 숫자에 맞춰서 말을 하요. 뻥 뚫혔죠?
우리
색이 들어갑니다. 내가 보이죠? 이렇게 됩니다. 와, 자, 선생님 보세요. 대박이다, 봐봐.
예?
이정색을 찍었거든. 어?
너무 그러면 다
이렇게 한 마리 다 되죠? 이거는 언제 쓰느냐? 이렇게 풀 그리고 잔디 그리고 나중에 미루나무 할 때 보여드릴게요.
미루지 말고 지금 하세요.
<laughs> 미루나무, 오늘 미루나무는 최고 마지막에서 미루나무입니다. 나무입니다.
<laughs>
보이죠, 이렇게. 이 털이 전에 무슨 털이라더라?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잊어버리다. 철사 같다, 철사.
아, 부채, 붓.
예, 예.
예.
센 거.
센 거라는 게 뭔 말이에요? 덜 익은 걸 말이에요? <laughs> 센 게 뭐예요, 센 게?
센 거, 좀 뻣뻣한 거.
아, 뻣뻣한 거, 딱딱한 거.
예, 예.
예, 거친 거. 아, 센 거.
발음이 안
바로 맞는 말이야, 생거. 경상도 사람은 생거를 하지.
센 거. 예, 센 건 하지. 안 익은 거, 센 거. 너 익혀서 좀 먹어라. 아, 예.
좀 익으면 이제 포실아버지지.
보시라고. <laughs>
지금.
자, 어디서 똑똑똑똑 소리가 자꾸 납니다.
아이고, 니는 참 얼굴도 포실하게 생겼다 이러잖아. 할매들.
응, 확실하게.
부드럽게 생겼다 이래. 참 젊었을 때 나는 그런 소리 많이 들었는데. 비웃는 것 같은다.
아니, 공감이 가서. 공감이 가면 없고.
비웃었는데. 내 그런 말 안, 입 닫아빈데.
공감이 간다 하잖아요.
예, 이 공감.
공감을, 아니, 그럼 자기도 그래? 그래서 어릴 때
근데,
같이 덩달아 지금 따라가는 거예요.
나는 여기 앉았고, 이종원 선생은 저쪽에 앉았고. 와, 뚝뚝 떨어져. 옛날에 와 그래. 옛날에는 뚝뚝 떨어져 앉았지. 우리 지금 붙어가 더워 죽겠다.
사이가 안 좋아서
아니, 이종원 선생이 있는데요.
그거 내는 제천미술협회장.
아, 제천미술협회. 진천이 아니고.
진천은 작지, 제천이 크지.
아, 이게가 아무리 적응이 안 돼.
댓글도 달아주시네. 밤에 자는 시간에 하니까, 그죠?
우리가 잘못, 상도덕으로 잘못한 거지.
예, 예.
밤에 하면 다 자는데 상인들을 깨배가 되겠나?
서춘이 님 어서오세요. 민옥화님 오세요. 송금석 선생님 한약 드세요 하는데 무슨 말이야 이게 한약?
무슨 말이에요 그거?
아까 연세 있다고 막 그래서, 아까 연세 있다고 막 그래서 그런 예.
몰라 한약. 에? 에? 그래서 그런가?
다음 내 못 봅니다. 그러면.
<laughs> 행운을 two shot 정말 좋네요. 야, 커피에 two shot만 쓰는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고, 야, 이 그림에도 two shot이 있구나. 듀얼 모니터라고 이렇게 하프인지 호프인지 뭐 하여튼 H 사이즈입니다. 뭐 M, F 이렇게 P 이렇게 S 이런 거 있듯이 H입니다. H. 그리고 송금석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송금석 선생님 그림 너무 좋아요 한다.
이제 저 말해도 될까요?
야, 일단은 여기에 그런 거 뭐라 그러죠?
또 말바람 못다.
이야기하고 있을 땐 좀 조용히 좀 하이소.
알았다. 진짜 말문 닫았다.
<laughs> <laughs> 말문 닫았단다. 여기 채팅방에는 그걸 뭐라 그래요? 이렇게 슈퍼챗이라는 그거?
슈퍼챗.
예, 우린 그런 거 없잖아요, 이게.
슈퍼챗 아예 열어놓도 안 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우리는.
그거 하세요.
예.
이제 커피 한 잔이라도 받아 먹어봅시다.
그리고 <laughs>
스포츠 가면 이거 네 분이 커피라도 마시고 얼음이라도 깨먹고 이래야 되는 거야.
예. 메기토리. 저도 광야로 나가 그림 친구와 티키타카도 하며 그리고 싶네요.
원래 라이브는 스포책을 해야 돼.
오십시오. 같이 그림 그리고 하면 됩니다. 예, 제발 좀 오십시오.
제발.
우리 저기 그 뉴페이스 원합니다.
사정한다.
새로운, 예, 그림을 잘 그리고 못 그리고 뭐 중요하겠습니까? 와서 떠들고 이야기하고 노는 거죠. 자, 예,
다 몰려온다, 이게. 100명.
100명 최고 시청, 비오기 직전, 같은 풍경 다른 느낌, 미루나무 그리는 걸 미루고 있다. 대단하시네요. 12호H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예, 감나라님.
말에 가면은 감나라 인터넷을 처음에 접할 때 한 20년 전이겠죠.
제가 인터넷 하지 마라.
아이디가 미루나무였어요.
누가요?
제가. 그러니까 저 그림에는 전부 미루나무가 다 들어가 있었어.
왜?
나는 들판을 좋아하다 보니까 들판에 미루나무가 하나 있으면 느낌표야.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예.
대답이 약합니다.
예.
네.
자, 농촌 풍경에서 자소리를 내요. 성창경한테 비한다. 자, <laughs> 자,
성창경이가 눈대요.
여기 있습니다. 내 친구.
아, 그래요?
자, 그래서 농촌 풍경에 들녘을, 황금 들녘을 그리면은, 자,
한 번만 더 해봐. 자, 해봐요. 한 번만. 몇 센치 잔대요?
또 이잡히다, 이가. 내 말 끼어들지 말아 해놓고.
작전 성공.
<laughs> 그래서 황금 들판에
그래서 나왔다. 그래서 나왔다.
그 집이 한 채가 있고 미루나무가 한 그릇 딱 서가 있다고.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눈을 감고 풍경을 생각하면 미루나무가 하나가 느낌표예요. 자, 또 이야기를 왜 하느냐. 내가 부산에는 미루나무를 다 없애졌어요. 김해도 있었는데 다 없애고, 그때 미루나무 도끼만행이 있었어요.
아, 진짜, 아, 그만.
그래가지고 미루나무를 우리 한국에서는 다 비워내는 거야. 그럼 물어봤어 또. 왜 미루나무, 저는 이제 아이디가 미루나무니까 미루나무 찾으러 다 있지. 왜 미루나무 없냐고 공무원, 어느 그 산림청이 공무원한테 물어봤어. 저도 잘 모르지만은 미루나무는 설데가 없대요.
그래, 미루면 안 돼.
그래서 또 해발 끼어든다. 그 아직 이야기 사막이 있는데, 사장이 있는데, 미루나무는 어디에다 설까요? 이랬는데 이쑤시개 만드는 데 쓴대요. 여러분들 이런 그 과학적인 정보를 말씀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오, 진짜 비 온다.
좋아요.
또 이야기하는데 비가 오든 말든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해야지.
예, 듣고 있습니다. 한쪽 귀만 듣고 한쪽 귀는 또
그래서 저 그림 속에는 계속 미루나무가 있다가 미루나무가 없어지는 바람에 지금 안 그리다가 여기에 충북에 오는 바람에 미루나무 오늘 그리러 왔습니다.
미루다가 오셨네, 진짜.
미루다가 진짜 왔습니다.
비가 옵니다. 우산 써야 되겠습니다.
와, 진짜 비 온다.
붙여보십니다. 2525 2525. 아, 이 이름이 2525네.
모르시는 것 같지?
2525에 2525. 오늘 날씨하고 제가 하고 있는 그림하고 딱 맞아 떨어진 이유가 시작하기 전에 일기예보를 봤습니다. 비가 올 것이다 했는데 결국 비가 왔는데 지금 잠시 멎었습니다. 수채화는 비가 오면은 어떻게 해요? 호칭을 안 합니다. 그 방송을 하기 때문에.
지금 저기 생방이에요?
예.
힘들지 않았어? 아까 그 차 아니었어? 아, 나중에 안
또 잠시 흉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외 스케치를 못 하셔도 자연과 더불어 살아 숨쉬는 것을 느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을 못 그려도 됩니다. 야외 스케치를 같이 동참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문을 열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대답을 안 합니까?
네.
다 독도에 사시나?
네.
선생님 말이 됩니까?
아야, 이거 뭐.
아니, 그 횡성 원대리는 굉장히 추워요. 굉장히 추워서 저도 그림을 못 그리고.
아, 그래도 더운 거보다는 낫다, 나 진짜. 아유, 추운 거는 옷을 입으면 되지만 더운 거는 진짜 뭐 가죽까지 벗기도 더울 건데 진짜 벗어도 벗어도 덥더라네요.
아니, 그 뭐야, 전기 담요 배터리를 하는 게 있죠. 그걸 갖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장시간 두세 시간 서가 있지를 못해요. 강원도 말 그대로 강원도입니다.
그냥 그거는 금방 척척 하고 와야죠. 거기서 뭐 몇 시간씩 있어야 될 일이 아니고.
두 번째는 수채화 물감이 얼어요.
소주래요, 소주.
유아, 그게 계속
소주를 해야지 그래.
자, 내가 말하기 전에 끼어들지 마세요.
인덕션.
그래서 물하고 소주를 몇 병 사가지고 가야 됩니다. 물에 소주를, 알코올을 섞이면 안 얼어요. 여러분, 하나의 팁이죠.
그림이 그냥 얼렁얼렁얼렁하게 이렇게 보이겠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림이
파레트에서 얼어요. 파레트에서.
취하겠죠.
취하겠다 이런 소리도 하시면 안 됩니다. 물하고 5대5로 반반 섞어 하면 됩니다.
그림이 취하지, 그림이.
왜?
싱거워갖고 좀 맛없겠다.
파레트가 탁 얼어가지고 떨어지질 않아요. 물로 찍으면. 자, 하이소 다 했습니다.
열선 깜빠레 펴있는데요.
할 말이 없어서 다행이었어.
아, 열성 그 파레트도 있는데.
<laughs> 열선 팔레트. <laughs> 열선 팔레트도 있어요? 진짜로?
<laughs> 아,
이야.
확인된 건 아직 확인 안 했는데 있어요.
아, 확인을 안 했는데.
예.
열선 팔레트 있습니다.
<laughs> 진정세 말 끝까지 들어야 돼, 진짜.
열선 팔레트는 어떻게 하나 하면은, 여러분들 그 집에 강아지 방석 전기 이렇게 깔아주죠.
예, 예.
그걸 바닥에 깔고 하면 됩니다.
아,
배터리는 어떻게 하느냐? 차에 있는 배터리를 떼서,
시동은 안 걸려, 나중에. <laughs> 그래.
배터리를 왜 자꾸 내 말에 디스를 합니까?
디스. 하도 디스.
그 배터리를 떼서 전기장판을 꽂고 하면, 근데 겨울에 가면 더 좋지. 겨울에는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추워요.
그 춥지에
예.
아니, 의외로 또 그래 안 추워.
전기담요 가져.
여름에, 한여름에 휴가 때 갔었거든요.
예.
근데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엄청 많이 걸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 한 10분에서 20분 걸으면 돼요.
아니요, 한 시간 정도 걸었던 거.
한 시간 넘게 걸어요.
<laughs> 한 시간, 그죠?
응.
예. <laughs> 선생님 말씀하신 데는
보통 이제
어.
다른 데 같아.
그 산에 그 입구까지 올라가는데 보통 한 20분 정도를 얘기하고, 거기서 그 자작나무 숲에 올라가는 데가 한 15분 정도 걸려요.
원대리.
아니에요, 15분 한 시간 걸렸어요.
아니요, 한 시간, 한 시간 넘,
이분들이 전부 뭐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서로 다른데.
아니요. 거기 예.
서로 다른데 이야기하세요.
전부 딴 말 하는 거예요.
콩나무 집 같은 거 지어놨네.
자기 집 마당에 다 나무 한 그루씩 심어놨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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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꼭대기에 저기 뭐야, 그 자작나무가 산에 완전히 꽉 찼어요.
엄두가
천천히 올라가셨구나.
제가 말하는데 그건데요.
예.
아니, 형 얘기한 데는 자작나무
한참 올라가요.
자전거리가
미술관을 얘기하시는 거죠?
그럼 전시장도 있고 그랬어.
예, 예.
조그만.
그러니까,
거기 자작나무 미술관 홍천에
아,
아, 홍천인가?
원대리 좀 못 갔어요.
예.
쌤 안 그죠? 그 원대리가
원대리가 아니고, 예.
그 자작나무 숲을
원대리는,
원대리는
가다가
예.
자, 한 사람씩 이야기하세요.
마치 저 삼천포 같은 거예요. 자작나무 숲인 줄 알고 갔는데 자작나무 미술관인 거고.
아,
예, 그렇게 해서 많이 거길 가시죠.
난 조금만 걸으면 되는 줄 알고 갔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고생하셨네. 돌아오셨다, 그지?
예. 거의 등산을 했어요.
혼자 갔습니까?
아니요.
등산 준비하고 가야 되는데
그 아저씨가 욕받겠다. 그,
더운 날에 우리도 여름 휴가 때
더운 데는 못 가겠다, 그더라고.
근데 그렇게 저기 덥지는 않았어요.
너무 힘들었어.
아, 시원하다.
거기가 강원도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리고 이제 숲에 들어가면 그늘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원래 가는 길에
예. 예. 그러니까 못 모르고는 가는데
자, 음성이 계신 분은 음성을 좀 하시지 말고,
소리를 좀 줄이란 말이잖아.
줄이시고,
음소거, 음소거.
아, 네, 네.
음속으로 하시고,
음소거.
오늘 갑자기 우리 자작나무 작가 앞에서 주름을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죄송했습니다.
갑자기 왜 사과를?
자작나무 대가 앞에서 자작나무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랬어요. 친분도 있다니까 내가 할 말은 없습니다.
자작나무 미술관 못 올라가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차시 내려서 한 10분만 가면 되죠.
그렇죠.
그럼 제가 말한 대로 그럼
아, 차로 올라가셨구나.
비가 많이 옵니다, 이제.
저는 다 그래서 비가 와도 됩니다.
예, 저도 다 해갑니다.
저 도작가 다 양산, 우산 다 펼쳐주세요.
아니, 근데 저보고는
양산 우산, 양산 우산 두 개 다.
2시간 꼭 채우라고 그러시고서
그거는 유아라서 상관없어요.
속도 낮추라고 계속 그러시고, 그리고 보니까 완성이 돼 있더라고요.
너무 빠르니까 신생이 너무 막 음성적으로 빨리 해요.
음속이 음속. 마하네, 마하.
음속으로 빨리 하니까. 이를 발명했답니다.
길이를. <laughs> 와, 대박이다. 이야, 길이를.
자, 전봇대 두 쪽을 엮겠습니다. 전기선을 엮겠습니다.
전기선을 끌 때 새끼손가락을 놀리지 마세요. 작업을 시키세요. 새끼손가락에 힘을 주고,
존경해줘야 돼. 놀리면 안 돼.
새끼손가락에 힘을 주고 붙을 것에 힘을 살짝 주고 꺾습니다. 꺼지죠?
친절하다. 친절하셔.
여기서 절대 힘을 가하거나 빼거나 하면 여기 너무 내려갔다. 근데 너무 힘을 의식을 하면 저리 됩니다. 자, 이제는 올리겠습니다. 이제는 새끼손가락 끝이 아니고 한번 마디를 접으세요.
마디를 접어야 됩니다.
자, 접어 올라갑니다. 골고루 놓죠. 이때 숨을 쉬면 안 됩니다. 숨을 쉬지 말고 전기선 끊는 방법을 한 개 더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잡고 이 선에서 올 때, 자, 여기서부터 하겠다. 여기서 이 선을 보지 말고 이 전부대를 보세요. 이거 묻었다. 손이 깨끗해야 돼. 잠시만요. 휴지 하나 빼주세요. 신작가가 또 왔다. 이거는 신시구디다. 와, 나는 신시 속에 산다. 몸은 구시인데.
아, 저도 신씨가 이렇게 많은 건
와, 내 신시는 학교 다닐 때 그때 꼭 보면 반장, 급장 이랬는데 그때 한두 명밖에 없었거든. 그래서 아, 신시대는 참 공부를 잘하구나. 아직까지 그 내가 트라우마가 있어. 신시만 보면 피해서. 전기선을 끌 때 전기선을 보지 말고 이 전부대를 보셔야 돼요.
아,
아시겠습니까?
네.
네.
와, 감정이 좀 왔습니다. 내가 하면 이렇게 감정이 자꾸 옵니다. 자, 보세요. 요 선을 보지 말고, 요 가는 선을 보지 말고, 요 전부대를 보세요. 자, 이때도 이제는 새끼손가락을 완전 눌리세요. 자, 갑니다. 덜덜덜 떨립니다. 이렇게 보고 가야 돼요.
네.
아시겠습니까?
네.
네.
자, 그 다음 또 이리 갈 때, 이제는 뭐 여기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확 가야 돼요. 요 중간을 보시지 말고 이렇게 쫙 가죠. 전기선 끊는 방법을 잠시 강의를 해드린 겁니다. 전부대를 왜 였느냐? 이 상태에서 전부대를 안 열면 이 동네가 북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부대를 안 엮는 분,
북한은 전봇대 없나요?
북한에 전봇대가 왜 없어요?
없을까요?
있지.
그 말이 아니고 그 은유한 말입니다.
예.
이거는 그 전부대가 없다는 것은 그 동네가 죽은 동네라는 거예요. 커뮤니케이션 무엇이 연락이,
음,
무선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북한은 안 돼. 그 없으면 그 가상으로 만드는 동네 같이 보인다. 집은 다 만드는데 전부대를 안 엮거든.
네.
맞죠, 제 말이?
예, 맞습니다. 예. 예.
잠시 쉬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잠시 오.
아까 전부 때에 이어 약간 불투명으로 저는 이 영상을 음성을 안 넣을 수 있습니다.
예.
옆에 너무 시끄러워 가지고 이 부채 2호 2호 붓은 아주 거치면서도 임팩트합니다.
오.
저는 끝!
아, 무서운 말이 나왔다.